지형 버그는 사실 신작 게임이니까 어쩔 수 없다는 생각도 할긴 했는데, 세이브 세이이참 황당했어요. 아까 잠깐만 잠깐만 저 위에 하나 있었거든. 여기였나? 응, 여기 하나 있어. 그럼 까 그러니까, 세이브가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얘가 항상 죽었던 데에 되는 형식이 아니라 자기가 지정한 세이브 쪽이었거든요. 근데 저쪽 세이브가 지정이 여기 세이빙 지정이 세 개가 있었다고? 너무 많은데? 잠깐만 여기 아무것 우와! 우와! 얘 이제 이런 것도 해줘요? 와 멋있다 너 죽으면 안돼 얘가 불쌍했나 봐 세이빙 때문에 고생을 해서 <laughs> 이제 이제 찾아줘줘요 야 그럴 것 같았으면 이제까지 퍼즐 같이 했었으면 너 되게 편하게 했을 텐데 음, 나디를 찾아서 해줬어요. 대단한 건. 이제까지 퍼즐 같이 해줬으면 굉장히 쉽게 풀리는 퍼즐이 무척 많았거든요. 여섯. <laughs> <laughs> 친데리인가? <laughs> last but not least, last the one. y o d o it. Okay. a to the big wheel thing. Go, big wheel thing. <laughs> 나디, <laughs> 나이나자야 <이르나온> <laughs> 거리워바퀴리워분 그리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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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그그리이서 그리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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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o 워 s 그리워서, 리서리워리워서 그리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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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리리리 또 시작이죠. l o 만 안. 아 얘들은 처음 발견한 거지. 그렇지. <laughs> 얘들인 처음 발견하는 퍼즐이라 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래? What <laughs> t <laughs>

마지막 구간은 이렇게 되네요. 응. 어느 거지 <laughs> 둘이서 같이 넘게 <laughs> 되는 거예요. 마지막 이제 그 구간을 열었죠. 조금 반대로 왔지만. 물이 콸콸콸. <laughs> 이 구간은 <laughs> 편집을 하는 방법을 알것 같아요. 동룡사 부분만 따로 빼는 거야 동룡사 부분 따로 딱딱딱딱 빼내가지고 마치 제일 밑에 있는 구간을 제일 마지막에 간 것처럼 만드는 거야 so <laughs> 멋있다 Seriously? 편집의 여왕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유튜브 <웃음> 여러분들이 <웃음> 보시는 순서는 <laughs> 많이 틀릴 겁니다 <laughs> 예 <거네. 웃음> <laughs> 무슨 징인지 모르시겠다면 라이브로 와요. 아, it was on 맞아, 음. 그지 그지 그지. 이레전던타입이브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쁜 여자가 나와서 걔가 무쌍 썰는데 근데 정말 어, 그, 그 뭐지? 그, 뭐지? 그 최악의인가 뭐지? 어. 불편한 영화가 되었던, 팬도 팬이 아닌 사람도 불편한 영화가 되었던 게 그거잖아요. 그 뭐지? 그거 나왔던 뭐지? 뭐지? 아, 기억이 안 나. 요 나쁜 놈들 나왔던 거 뭐죠? 라이저브 톱네이더요? 라이저브 톱네이더 저만간에할 겁니다. 제가 컴, 원컴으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 원컴 방송으로 라이저브 톱네이더를 못하겠더라고요. 렉이 너무 걸려서. 그런데 어, 뭐? 지금 충분한, 맞아, 맞아. 맞아. 충분한 사양을 올렸기 때문에 언제 어 수어사이드 스쿼드 네, 맞아요 그거요 자 드디어 이곳을 왔죠자세 번째 구간을 어, 아주 순조롭게 어, 처리를 하고 왔습니다 뭐~ 가 활성화 되어 있군요. 잠깐만 설마 이쪽에서만 할 생각하니? 긴장할. Told not <승전> to break it this <승전> time. Sassy. 그들 먹거리. 야너 내가 부순 거 아니야. 내가 약한 쪽을 하고 있었던 거지. <승전> 자 뭐가 신나? 드디어. 와. Oh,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ow. What was expecting that? 왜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데? Alrighty. Just um. Taking 잠시. It all in. 마음의 준비를 뭐하래? 그냥 가. 와. <laughs> 와, 거대한 거 보죠. 대박. 마이갓고대한가네아가두 oh <laughs> 마리. l o e t t h d 할라베시대요 Last known r e 스가네아 가네샤의 상아를 찾으는 거. 아 저거 한쪽이 잘려 있네요. 힘들었어. 퍼즐을 두 번이나고 보조 퀘스트까지 네. 모두 끝냈어. 너무 힘들어. d s n t l i k e there's a dam or something between the two Ganesh statues? 없죠. Must v e been eroded by the falls. 아니야 아니야. 뭔가 틀린 곳이야. look at the crown. it's not wear and tear. 오르 right. 들어가는 구멍이네. maybe it was a watchtower. I b u t that's how the Persians got in. 페르시아인들은 많은 유적지를 했군요 I v e been in this place for so long. Can't live a m a l i v e 근데 u 게 뭐가 불러준 거란 얘기지? You Send it to your dad. <laughs> Great idea. What? You one of those cultures who can't work a computer? Just take the picture, show it to him in person, then. No, it's uh, just a few decades too late for that. Ah, Mr. 돌아가셨구나. Look, I'm. Oh, oh God, please no. that's fine. <laughs> so we uh a d o v to Hallabadu. 클레어 몇 살인데요? 몇십 년이라 그래요? 한 10년 정도 을것 같거든. 라미언은 20살인 걸 알겠는데 아, 네. 대접. i s 우씨. To yeah. 불길한데. b 대암살이 아닐까? 대전투가 아니라? 참, 사진은 안 찍고 왔다. 생각해보니까. 아, 아, 미안. 거기 길이 있었냐? 어디? 어디? 아, 잘못된 길을 들어서 이 혹시? 야이이 레디, 레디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있네요. 아, 오케이, 호아래 okay. <laughs> 건물들이고요. 어디에? 오, 진짜네. 아, 저건가? 작그마한 건물, 저거 건물이라고 보기엔 조금 무리가 있는데, 저건? 내가 저기 왔던 길이잖아요. 뭐야, 길이 없는데? 잠깐만. 음. 길 없어. 길이 없는데? 이게 설마 사진을 찍기 위한 뷰였니? 저기 뭐가 있네 야 이렇게 해서 오케이 와 부서질 거다 미안해요 잠깐 올라갈게요 앞에 와불을 이렇게 해가지고 멀리서 봤을 때는 가네샤로 보이게 만들었어 대박인데요 Come this a 인두의 기술력은 최고그니느낌인가 you 야, 옆에 그냥 건너가실 것같 t h i n k you can get back up here? Yeah. Keep going. Yeah. Keep going. Okay. I'll catch up. 뭐라고? 확실히 어, 레이선이랑서 있었던 여자가 맞아요. 레이이랑 썸만 있어도 이제 야. 저손좀 좀 뻗어주면 안 돼? 미안한데 이 여자가 정말 알았어 이렇게 할게 됐지? 젠장 각도가 안 맞으면 절대 하지 않아요

Oh, He's right? more than happy to place him in your way if he thinks you'll benefit. That's why the horse i not chosen for Hanabiji. He's also the lord of good fortune. When you pray to him, prosperity and success. Um, oh. That's cool. Is this really the only way across? Yup. Yup. Cool. 거지? <laughs> yeah. You're having fun out there. You know it. Oh, 미안 길이 어딘지 모르겠거든 아니지. 아, 그럴 것 같았어. 어지어디서안 <놀놀놀놀라> 보이는데 진짜. <놀놀라> 어디야, 길이또말 걸어야 되잖아. <놀라> 아, 아, 정기로 설마. <놀라> 또야. 너 어디가? 거기가 oh, cool. 어디쳤나? 저쪽 가는 거 같거든요. 저긴가 봐. y you know 음, 재미좀 보고 있어. <laughs> 어, 깜짝이야. 태몽 얘기 중에 제일 미친 짓이래. 그래 맞는 얘기인 것 같아. 나든 이야기 중에 틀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올라가네. 근데 여기가 대전투라는 건 걔네들도 지금 여기로 오겠다는 얘긴데, 걔네들을 어떻게 찾아온 건데요? 이건 뭐야? 아 이상한 건줄 알았잖아. They're doing great, China. We'll be doing better when we g e t to the car. Surprised we haven't seen Savia? No one would. Don't we'll see him up here? Why is that? 등산 필러. <laughs> 그러니까요. <웃음> 음 이것은. 그쵸? 이상한 건줄 알았어요, 저도. 어디로 가야 돼? 여기다. 크고 아름다운 그것인 줄 알았습니다. I think I see a place we can swing over to the crown. Just a little farther to go. I don't know what you're d o i h my god! Thank you. Hurry up a n climb! I'm so s o r I'm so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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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s o r I'm so r o s o r r o sorry. o o so o r r r r y I'm so y o s o r r so s o r r so o y o sorry. I'm so r r o sorry. I'm so s r r y I'm so s o r so i r I'm 오 어, 힘이 짱세요. 와, 절경이긴 하다. 음. 하. 음? 왜 아, 얘들 안 무서울까요? 저기서? 세요 저기서 바람 불면 그대로 넘어가는 거아니에 저거? 거미여인. 나. 어, 하, do we get off this? 바람 후 하고 건 하고 넘어가는. 오케이. is it d 아 뭐더라. 어디로 가야 돼? 얘인데. 잠깐 이 여자가 일어다는 거는 이쪽이 아니라는 얘기인데. 길이 어디야? 이긴 뜨는데. 한번 뭐 여기라고? 아닐걸? 잠자. 진짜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다. 맞나? 어? 아니! <laughs> 목적지가 어디야? <laughs> 저기까지 갈수 있을 일 없잖아요 목적지가 어디야 도대체? 아 미친! <laughs> 야 뛰기 전까지 활성화가 안 돼가지고. 뭐야? <laughs> 어깜짝이야 뭐야? 뭐지? 떨어지면 죽나? 아 여기 여기 있구나 미안. 위다 위. All right. Feels more sturdy up here. Don't jinx us. 불길한 말 하지 마. 한층 튼튼한 편인데 바사삭. 음 여기는 단단해 바사삭. 어 대단한 유물이야 바사삭. 우리가 늘 보아오던 장면이죠. 아. 아까 분명히 부서진 것 같지 않은데 했는데 부서진 거 맞네요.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 알았어 알았 아, 알았어 알았 알았어 알았어. 네, 위키피디아찾아봤대요 그냥 평범한 회사처럼 준비됐어? 너때문에? 훌륭하네 우리 오래된 친구들이야 하르샤라? 네, 그네 친구들 싸우 Well, when the h i n d 이줄 이렇게 길지않았는데 이제까지 이제까지 내려갈 때보다 힘들게 내려가더니. 가네샤는파워가 <laughs> 있잖아요. 나사는 어, 특수한 힘이 있어요. 우리 가네샤는 힘이 있었죠. 아주 특수한 힘이었죠. 전업거서저 높이에서 떨어졌다고 죽지 말라고. 너 그런 애 아니었잖아. 뭐그런애아니던거 알고 있거든. 여의봉. 여의봉 같은 거자고 있었죠? 오 어, 깜짝이야. 또 따졌네. 그러니까 산을 깎아서 만들었단 말이야. 저 looks like. 대박이다. 어. 사진. 오이 오. 잔인하게 하다 쟤는 뭐 들고 있는데 뭘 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쟤는 그냥 대자로 누워 있는데. 그죠? 코끼리 크고 아름다운 게 보이는 거 They <끼리> b a r 그사들 위해서 내려 생각도 못 했겠지. 틈라이더요? 틈라이더는 약간 게임 방식이 비슷해서 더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닐까요? 아무래도 뭔가를 뭐 유적지를 찾는다든지, 어딘가를 이제 이렇게 탄, 산을 탄다든지 해서. 거기다가 뭐 이상한 그 뭐지? 벽에 이렇게 박아서 이동하는 것까지 생겨가지고 더 비슷해진 것 같아요. 설마 잠수해야 되나? 아닌데. h hmm. interesting. Hmm? 뭐야? 마스크야 왜 알아들어? 지금 뭐가 뽀글뽀글거리거든요? 뭐지 방국 방국기나 바위가? Yeah. Hmm? 왜 바위가 뽀글거리지? 어, 저 뭐야? 방금 그 공기방으로 뭐였을까요 페르시아 애들이 많이 죽었네요. 아, 둘이서 싸워서 뒤섞여 있군요. 아, 잠시 물을 좀더 왔습니다. 자, l e 어, 이거 돌려주네? 어, oh, 너. 그러니까 적통을 하네요, 얘는. 뭐야? 와! Nice to get some light. 이제 어. Yeah. 얘네들이 담백불로 붙이지 않고 그냥 이제 불이 붙여지네요 yeah. 음. 첨단 기준이군 Sacrifice. Sacrifice. The idea is our bodies are merely borrowed vehicles. i 아, 명충들이 진짜. 내숭과 so others... 달리 좀 설명충의 기질이 어, 여실히 보이는. 이득 n i t e for these poor b a s t a d t Hey, up here. o What the hell, Jesus? This was it? 아니에요. 방금 I 들어오면서 집혀서 집혀졌어요. 발굽 팍 켜졌어요. but her loss is our g a 엄청 많이 죽었는데 이상하네. 왜 물에서 이런 공기 방이 나오고 있지? 공기 방울이? 밑에 뭐용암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표육수. 나딘. k i n i l a h a d with t is chap. 쇼 sure. 비켜줘, 네 왠지 한 번. 아, 여기로 가고 싶지 않은데. 얘들 왜이 사이에서 이렇게 죽었지? 도망가려다가? <laughs> 너무 신뢰하기로 한것 치고는 너무 과격하게 버리는 close. 거 아닙니까? 근데 얘들은 궁금하지도 않을까? 왜 이렇게 공기방울이 나오고 있어? 안궁금한 가봐요. 뭔가 굉장히 이상한데. 대 전투라는 게 내가 전투를 했다기보다는 그 이곳에서 대전투가 전투가 있었다는 거죠? 아. 어. <놀라> 어. well, that's different. 새롭다고? 새롭지 않아. 난포에서 왔어. 그림자 놀이. 나노크. 오케이. 온더 사원에서 방구기신 거예요. 마나님이 계신 거였군요 para 마나님의 분신이 굉장히 많은 걸 처음 알았습니다. 음, 그 para 장면을 para 연출하라. Yeah. Yeah. <laughs> yeah. 이브즐이요 아니요. 대박 있어요. 젯 비트 게임이 퍼즐이 재밌는 게단 하나도 없어요. had us all this work. 어. 그게 음, 이거를 돌려 가지고 각도를 맞추는 거야. 간단하지? 잠깐만. I see what this does. a l right. That's a little piece away from me. It shut s her moved t w o 아, 뭐야. 십자로 이동하는 거야? 십자로 이동하면 That's t right. 아. 망할. 잘못 넘겼어. n no 퍼즐. I see what's happening. The shadows match the mural. Great. So let's see if I can line them all up. This actually looks like fun. 레지 s i d e n t I will check it out. Let's see what puzzle is. t h i 나중에 하 h a t t h 거 s 려 s 도끼가 지금 안 맞거든요. 도끼 맞추려고 또 다른 거 건드려야 되나? 한 개가 딱 남았어요. 저쪽으로 보내볼까? 이게 중앙에 있어야 되거든요. 보니까 자, 중앙에 있게 하려면. 내가 지금 중앙에 있어야 돼요. 가운데 있는 게. 위치는 다 맞춰 놨으니까. 끝에까지 보내는 건 간단하거든요. 그죠? 사실 부비 트랩을 만들면 되는데. 그죠? 제일 간단한데 어 그런 거안 만들고 딴거 만들어 놨죠. 됐어. 근데 이런 거 없으면 재미없지 않을까요? 뭐야? 뭐 잘못됐어? 잠깐 약간 안 맞다. 이거. 뭐야? 아, 설마. 이게 중앙인데 끝인가 끝으로 가야 겠다 아니야? 중앙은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얘가 지금 이 위치에 있어야 돼요. 얘가 지금 중두 개가 지금 가운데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가 단독이죠. 아이씨. 복잡한데? 좀. 음, 얘가 좀 생각보다 복잡하네요. 음. 얘가 좀 이런 게좀 복잡하네 은근히. 아, 안할 거야. 내가 할 거야. 거의 다 풀었어. 등산이요? <laughs> 얘는 단독으로 움직일 수 있는 애거든요? 이러면 될 거예요. 됐어.